코엔자임큐텐 단일 성분인 제품, 유비퀴놀 폼의 제품, 코엔자임큐텐과 PQQ가 복합된 제품으로 나누어서 소개해드릴게요. 그리고 가장 가성비 좋은 제품도 추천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엄빠한테만 알려주기 아쉬워서 올리는 유튜브 약사 딸내미 약딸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일반적인 건강관리를 위해 코엔자임큐텐이, 오십 대 중반 이후에는 활성형 유비퀴놀이, 시너지 효과를 위해 코엔자임큐텐과 PQQ가 복합된 제품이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설명해드렸었죠? 오늘은 거기에 부합하는 제품을 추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코엔자임큐텐, 비타민, 무기질이 복합된 제품과 코엔자임큐텐 단일 성분만 포함된 제품 다섯 가지를 일일 권장량인 백 밀리그램을 기준으로 리뷰해볼게요. 자연의 품격 코엔자임 큐텐은 미국산 원료를 사용했고 비타민 B군, 나이아신, 판토텐산, 엽산, 비오틴, 셀레늄, 크롬이 함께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동물성 캡슐을 사용했고 피티피 포장되어 있어요. 복용량은 일일 이 캡슐, 가격은 사 개월분 백이십 캡슐에 이만 구천팔백 원으로 일일 복용량 기준 이백사십팔 원이에요. 중외제약 플러스 코엔자임 큐텐은 미국산 원료를 사용했고 니코틴산 아미드, 아연, 판토텐산, 비타민 B군과 엽산, 비타민 C가 함유된 제품이에요. 동물성 캡슐 사용, 피티피 포장은 자연의 품격 코엔자임 큐텐과 동일해요. 복용량은 일일 이 캡슐, 가격은 육 개월분 백팔십 캡슐에 사만 칠천 원으로 일일 복용량 기준 이백구십일 원이에요. 엔테로 코엔자임 큐텐 밸런스 오백은 미국과 캐나다산 원료를 사용했고 비타민 A, 비타민 B군과 비타민 C, 비타민 E가 함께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동물성 캡슐을 사용했고 병포장되어 있어요. 복용량은 일일 이 캡슐, 가격은 이 개월분 육십 캡슐에 만 칠천팔백 원으로 일일 복용량 기준 이백구십육 원이랍니다. 솔가 메가솔브 코큐텐 백은 비타민이나 무기질은 없이 코엔자임 큐텐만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동물성 캡슐을 사용했고 병포장된 제품으로 가성비보다는 퀄리티에 조금 더 중점을 둔 제품이에요. 일일 일 캡슐 복용하고 이 개월분 육십 캡슐에 오만 구천구백 원으로 일일 복용량 기준 구백구십일 원이에요. 가격이 비싼 이유는 코엔자임 큐텐을 만드는 대표적인 원료사인 가네카사의 원료를 썼기 때문이에요. 참고로 가네카사는 특허 기술로 순도가 높은 코엔자임 큐텐을 만드는 것으로 유명한 회사랍니다. 가성비보다 원료를 중시하시는 분들은 솔가 메가솔브 코큐텐 백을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코엔자임큐텐 단일 성분 제품 중 가성비가 좋은 제품을 찾으신다면 해외 직구로 구매 가능한 캘리포니아 골드 뉴트리션 코엔자임 큐텐을 추천해드려요. 원료사를 구체적으로 밝히진 않았지만 유에스피 등급을 받은 원료를 사용했기 때문에 품질이 보장된 제품이라고 보셔도 돼요. 식물성 캡슐을 사용했고 병 포장되어 있어요. 복용량은 일일 이 캡슐, 가격은 일 개월분 삼십 캡슐에 오천팔백오십 원으로 일일 복용량 기준 백구십사 원이에요. 소개해드린 다섯 가지 제품 중 약달이 추천하는 것은 중외제약 플러스 코엔자임 큐텐이에요. 가성비도 좋고 일일 권장량 오십 퍼센트 정도의 비타민 B군, 비타민 C, 엽산 등 다양한 영양소도 함께 들어있어서 여러 영양제를 챙겨 드시기 힘든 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미 비타민을 복용하고 계셔서 코엔자임큐텐 단일 성분을 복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가성비가 좋은 캘리포니아 골드 뉴트리션 코엔자임 큐텐을 추천해드려요. 다음으로는 유비퀴놀 폼의 코엔자임큐텐 여섯 개를 비교해볼게요. 여섯 제품 모두 유비퀴놀 함량이 백 밀리그램이라는 것과 가네카사의 원료를 사용했다는 것, 일일 일 회 복용이라는 것은 모두 같기 때문에 캡슐당 가격과 기타 함유 성분, 캡슐 크기를 기준으로 가성비가 좋은 제품을 선정해볼게요. 솔가 유비퀴놀은 유비퀴놀과 순수 올리브오일이 함께 들어있고 오십 캡슐에 삼만 칠천이백 원으로 일일 복용량 기준 칠백사십사 원이에요. 라이프 익스텐션 유비퀴놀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이 함께 들어있고 이 개월분 육십 캡슐에 사만 구천 원으로 일일 복용량 기준 팔백십칠 원이에요. 두 가지 모두 뒤에서 소개해드릴 유사한 품질의 제품들보다 가격이 두 배 가까이 비싼 편이어서 가성비를 고려해 이 두 제품은 약달의 추천에서 제외하도록 할게요. 자로우 포뮬러스와 닥터스 베스트의 제품을 살펴볼게요. 자로우 포뮬러스 유비퀴놀은 천연 혼합 토코페롤이 함께 포함되어 있고 사 개월분 백이십 캡슐에 삼만 팔천이백 원으로 일일 복용량 기준 삼백십팔 원인 제품이에요. 닥터스 베스트 유비퀴놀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이 함께 들어있고 이 개월분 육십 캡슐에 삼만 이천칠백 원으로 일일 복용량 기준 오백사십오 원이에요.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나쁘지 않지만 두 제품 모두 캡슐 크기가 손가락 한 마디 정도로 커서 삼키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 편이에요. 코엔자임 큐텐은 꾸준하게 복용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복용 편리성을 고려해서 자로우 포뮬러스와 닥터스 베스트 제품도 선택하지 않고 넘어갈게요. 마지막으로 비교할 제품은 나우푸드 코엔자임 큐텐과 내추럴 팩터스 코엔자임 큐텐이에요. 두 제품 모두 일일 복용량 기준 가격은 삼백 원대로 가성비도 좋고 캡슐 크기도 손톱만큼 작아서 꾸준하게 복용하는데 무리가 없어요.
두 제품의 차이점은 내추럴 팩터스에는 유기농 아마씨 오일이, 나우푸드에는 코코넛 palm kernel 오일이 들어가 있다는 점이에요. 참고로 코엔자임 큐텐은 지용성이기 때문에 흡수율을 높여주기 위해 이렇게 오일 성분을 함께 넣어주는 것이랍니다. 나우푸드에 포함된 코코넛 palm kernel 오일은 부원료로 들어가 있어서 정확한 함량이 나와 있지 않지만 내추럴 팩터스에 함유된 아마씨 오일은 주성분으로서 이백구십오 밀리리터가 들어가 있다고 정확히 표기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유비퀴놀 폼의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을 위해 약달은 가성비, 캡슐 크기, 흡수율까지 고려해 내추럴 팩터스 유비퀴놀을 추천해드려요. 코엔자임 큐텐과 PQQ가 복합된 제품은 캘리포니아 골드 뉴트리션과 레이크 아베뉴가 가장 대표적이에요. 두 제품 모두 코엔자임 큐텐 백 밀리그램에 PQQ 십 밀리그램이 포함된 제품이에요. 일일 복용량 기준 가격은 삼백 원대로 비슷하지만 레이크 아베뉴는 소프트젤 캡슐이 아닌 일반 캡슐 형태로 되어 있어서 흡수율이 낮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약달은 코엔자임 큐텐과 PQQ 복합제를 찾으시는 분들께 캘리포니아 골드 뉴트리션 제품을 추천해드릴게요. 캘리포니아 골드 뉴트리션은 유에스피 등급을 받은 코엔자임 큐텐 원료를 사용했고 가격은 팔 개월분 이백사십 캡슐에 칠만 구천오백 원, 일일 복용량 기준 삼백삼십 원 정도 하는 제품이에요. 제품 용량이 많은 편이기 때문에 구매하시기 전에 유통기한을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캘리포니아 골드 뉴트리션은 비슷한 제품이 많아서 헷갈리지 않도록 고정 댓글로 링크를 남겨놓을게요. 영상을 마치기 전에 오늘 내용을 정리해볼게요. 코엔자임 큐텐 단일 성분 제품 중에는 중외제약 플러스 코엔자임 큐텐을 추천해드렸어요. 만약 이미 비타민을 복용하고 계셔서 성분이 겹치지 않도록 코엔자임 큐텐만 들어있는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께는 캘리포니아 골드 뉴트리션 코엔자임 큐텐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유비퀴놀 폼의 코엔자임 큐텐으로는 내추럴 팩터스 유비퀴놀을, 코엔자임 큐텐과 PQQ가 복합된 제품으로는 캘리포니아 골드 뉴트리션 제품을 권해드릴게요. 오늘 추천해드린 제품들은 모두 코엔자임 큐텐 일일 권장량인 백 밀리그램을 기준으로 설명해드렸어요. 백 밀리그램보다 용량을 늘려서 섭취하실 때에는 전문가와의 상담이 꼭 필요해요. 그리고 코엔자임 큐텐은 지용성이어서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 식사 중간에 섭취할 것을 권하기도 하는데 이것이 번거로울 경우에는 식사 직후에 바로 드시는 것이 좋답니다. 오늘 약달이 준비한 코엔자임 큐텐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또 궁금한 영양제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영상으로 준비해보도록 할게요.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